안녕하세요. 오늘은 마태복음에 나오는 아주 드라마틱한 장면이죠. 예수와 바리새인들의 정면 충돌, 이걸 다룬 한 편의 설교를 가지고 그 핵심을 한번 탈탈 털어보려고 합니다. 완전히 다른 두 세계관이 꽝 하고 부딪혔을 때 과연 어떤 논쟁이 벌어지는지, 자, 지금부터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점에는요, 정말 절망적인 상태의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귀신에 사로잡혀서 앞을 보지도 못하고 말도 할 수 없었어요. 그러니까 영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완전히 그야말로 속수무책인 상태였던 거죠. 바로 이 남자에게 예수가 다가가서 정말 순식간에 고쳐줘요. 앞을 보게 되고 말을 하게 된 거죠. 이 설교에서는 이 놀라운 장면을 두고 이건 명백한 메시아의 능력이다, 이렇게 딱 짚어주는데요. 근데 있잖아요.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이런 기적이 딱 일어난 그 순간 사람들의 반응이 완전히 둘로 쫙 갈라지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 지점이 이 사건의 핵심 갈등을 정말 명확하게 보여주죠. 아니, 똑같은 기적을 눈앞에서 봤는데도 반응이 완전히 정반대예요. 보통 사람들은 와, 혹시 이분이 우리가 기다리던 그 메시아, 다윗의 자손 아닐까? 하면서 희망을 갖는데 바리새인들은 뭐라 그러죠? 저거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서 하는 짓이야. 이렇게 딱 잘라 말해버립니다. 바로 이 극명한 대립, 여기서부터 모든 논쟁이 시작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어이없는 비난에 대해서 예수는 어떻게 대응했을까요? 이 설교에서 분석하는 걸 보면요, 예수의 첫 번째 반박은 정말 단순하고 어떻게 보면 당연한 그런 상식적인 논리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예수의 논리는 이런 거예요. 야, 너네 말이 앞뒤가 안 맞잖아, 이거죠. 한번 생각해보세요. 나라가 자기들끼리 싸우면 망하죠? 집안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만약에 사탄이 사탄을 쫓아낸다? 그건 사탄이 자기 왕국을 스스로 무너뜨리는 말 그대로 자살골이잖아요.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 있겠어요? 예수는 바로 이 논리적인 모순을 정확하게 짚어낸 겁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아요. 예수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들의 위선을 정면으로 공격합니다. 좋아, 내가 바알세불의 힘으로 귀신을 쫓아낸다고 치자. 그럼 너희 쪽 사람들은 대체 누구 힘으로 쫓아내는데? 와, 이 질문 정말 날카롭지 않나요? 당시 바리새인들 중에도 귀신 쫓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왜 나한테만 다른 잣대를 들이대냐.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될 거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들의 주장이 얼마나 이중적인지를 그냥 까발려 버리는 거죠. 자, 이렇게 논리적으로 반박한 다음에 예수는 이제 판을 더 키웁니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 영적 전쟁의 진짜 그림이 뭔지 아주 강력한 비유 하나로 설명하기 시작하거든요.
이게 바로 그 유명한 강한 자의 비유인데요. 여기서 강한 자는 바로 사탄을 말해요. 그리고 그의 집은 사탄의 왕국, 즉 그의 영향력이 미치는 영역이죠. 집안의 물건들, 즉 세간은 바로 사탄에게 사로잡힌 사람들이고요. 그러니까 이 비유가 말하려는 메시지는 딱 하나예요. 강도의 집에 들어가서 물건을 훔치려면 먼저 뭘 해야 하죠? 그렇죠. 그 집주인, 그 강도부터 꽁꽁 묶어놔야 하잖아요. 똑같다는 겁니다. 사탄의 손아귀에서 사람들을 구해내려면 먼저 사탄보다 더 강한 존재가 나타나서 그를 제압해야 한다는 거죠. 결국 이 비유는요, 예수 자신에 대한 아주 강력한 선언인 셈입니다. 그 더 강한 존재가 바로 나다, 이거죠. 내가 바로 사탄을 결박하고 그의 집을 털러 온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일어나는 이 기적은 단순한 병고침이 아니라 거대한 영적 전쟁에서 내가 승리하고 있다는 선포나 다름없다는 겁니다. 와, 스케일이 다르죠?
자, 이렇게 하나님의 왕국과 사탄의 왕국, 두 왕국의 전쟁이 선포된 이상 더 이상 나는 상관없어 하고 뒤로 빠져 있을 수 있는 자리는 없습니다. 어중간한 중간지대란 없다는 거죠. 이 설교는 바로 이 지점에서 예수가 모든 사람에게 선택을 강요한다고 분석합니다.
예수의 말이 정말 단호하죠. 나와 함께하지 않는 사람은 나를 반대하는 사람이다. 이건 뭐 회색지대라는 걸 아예 없애버리는 선언이잖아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않는 사람은 흩어버리는 사람이다. 당신은 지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사람들을 모으는 편에 서 있든지 아니면 그걸 흩어버리는 반대편에 서 있든지 둘 중 하나라는 겁니다. 중간은 없어요. 보시는 것처럼 결국 선택은 아주 명확하고 냉정합니다. 그리스도가 이끄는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사탄의 나라. 이 설교에 따르면요, 이 세상 모든 사람은 이 둘 중 한 곳에 반드시 속해 있다는 거예요. 중립? 그런 건 선택지에 아예 없다는 거죠. 자, 바로 이 지점에서 논쟁의 판돈이 그야말로 최고조로 올라갑니다. 수천 년 동안 수많은 신학자들과 성도들을 고민하게 만들었던 바로 그 개념이 등장하거든요.
대체 바리새인들이 저지른 죄가 얼마나 심각했길래 그럴까요? 예수는 여기서 신학적으로 가장 무겁고도 논쟁적인 주제, 바로 용서받지 못할 죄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도대체 뭘까요? 이 용서받지 못한다는 죄는?
예수는 두 가지를 명확하게 구분해요. 그냥 인간 예수를 보고 잘 몰라서 혹은 오해해서 거부하는 말은 용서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성령을 거역하는 말은 용서받지 못한다고 하죠. 이 설교의 핵심이 바로 이겁니다. 바리새인들의 죄는요, 단순히 예수를 믿지 못한 수준이 아니었어요. 그들은 눈앞에서 벌어지는 명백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보고도 알면서도 의도적으로 그걸 사탄의 짓이라고 딱지를 붙여버린 겁니다. 이건 차원이 다른 문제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뭐 한번 말 실수했다고 너 용서 못 받아 이런 개념이 절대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보고도 의도적으로 등을 돌리고 완고하게 저항하는, 마음이 완전히 굳어버려서 돌이킬 수 없는 상태, 바로 그걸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무서운 경고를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요? 이 설교는 예수의 마지막 비유를 통해 그 답을 찾아갑니다. 아주 우리에게 익숙한 나무와 열매에 대한 비유죠.
예수가 이렇게 말하죠. 나무가 좋으면 열매도 좋고 나무가 나쁘면 열매도 나쁘다. 그 열매를 보면 나무를 알 수 있다. 이 말은 결국 한 사람의 내면, 그 사람의 본질이 바로 나무이고 그 사람의 말과 행동이 바로 열매라는 거죠. 둘은 절대로 떨어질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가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이 독사의 자식들아 라는 정말 무서운 말을 하는 겁니다. 이건 그냥 화가 나서 하는 욕이 아니에요. 설교에서는 이걸 진단이라고 표현합니다. 너희의 근본, 너희의 나무가 마귀에게 속해 있으니 너희 입에서 나오는 열매, 즉 그 말들이 악할 수밖에 없다는 영적인 진단인 셈이죠.
바로 이 부분이 이 설교가 청중에게 던지는 최종적인 핵심 메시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진짜 믿음은요, 그냥 머리로만 믿는 게 아니라 나무 자체가 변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선한 행위, 즉 열매가 우리를 구원하는 건 아니지만 진짜 구원받은 사람, 나무가 바뀐 사람에게서는 선한 열매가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왜냐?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하기 때문이죠. 결국 이 설교는 나 잘 믿고 있어 라는 자기만족이 아니라 내 열매는 어떤가 하는 자기 성찰을 계속해서 요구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한 편의 설교를 통해서 성경 속의 한 사건이 어떻게 거대한 두 왕국의 충돌로 그려지는지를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터의 한복판에서 결국 한 사람의 말이라는 열매가 그가 어느 왕국에 속해 있는지를 드러낸다는 것을 보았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에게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는 이 강력한 질문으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나무를 그 열매로 알 수 있다면 지금 나의 말은 내 마음속 나물에 대해 무엇을 보여주고 있을까요?